네, 저희가 이른바 줍줍이라고 좀 부르죠. 무순위 청약 경쟁률이 최근 굉장히 좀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어, 백 대 일까지 올해 상반기 평균적으로 기록을 하면서 어, 예전에 좀 식었던 청약에 대한 관심이 다시 몰리는 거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요. 두 대표님, 어떻습니까? 사실 청약, 그러니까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는 사실 올해 삼월부터 또 뭐 거주 지역이라든지 보유 주택수나 이런 어떤 문턱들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규제 완화가 지금의 백 대 일이라는 어떤 경쟁률을 좀 불러온 건지 좀 궁금해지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국내 부동산 시장에서는 미분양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큰 이슈였죠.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하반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제 어, 무순위 청약 쪽이긴 합니다만 지금 줍줍이라고 하는 이쪽에 경쟁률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만큼 투자 심리가 굉장히 회복이 이제 빠르게 되고 있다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물론 그 투자 심리 회복이 되고 시장에 훈풍이 부는 근본적인 원인은, 원인 중에 하나가 사실은 정부의 규제 완화 이 부분이 있다고 말, 그건 분명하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러한 원인 하나만에 의한 것이 시장의 변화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 부분도 어느 정도, 어, 마무리 단계, 뭐 상황에 따라서는 어, 연내 금리 인하로의 어떤 전환까지도 이제 이야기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내의 경우에는 대출 규제 부분도 이제 많이 완화된 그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절반의 성공, 국내의 그 규제 완화는 절반의 성공이라고 합니다.
음. 네네.
아직도 이 입법 부분에 있어서 과제들도 많이 있는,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규제 완화 외에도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대출 규제 완화, 그리고 이제 케이디아이에서 또 공교롭게도 우리가 걱정했던 것은 금리 인상 부분이 종료가 되더라도 하반기에 경기 부분에 있어서 침체 가능성이 있게 되면 전반적으로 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긍정적인 무역 수지라든지 이런 쪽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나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함-, 함께 이제 어우러지면서 아무래도 이제 이 그 무주택, 아, 무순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측면들이 좀 많이 있죠, 사실은. 그런데 그런 부분까지 합쳐지는 것은 결국엔 시장에 있어서 심리적인 거래 심리가 상당히 회복됐다는 부분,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도 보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사월 달에 삼천 건을 넘은 이후에 오월 달도 현재로 봐서는 유월 말까지의 그 신고 기간을 감안하면은 무난히 삼천 건을 넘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볼 때 결국은 정부의 규제 완화가 큰 힘이 된 것은 맞지만 그 이외에도 주변 상황이 상당히 시장에 여러 가지 훈풍을 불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여건들이 형성돼 있다.
예. 음.
그래서 이렇게 본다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누누이 저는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하반기에 부동산 시장, 뭐 꼭 청약 시장이나 분양 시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기존 주택 거래까지 저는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기대감을 조금 가져도 되지 않을까, 조금 급하, 성급하다는 측면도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그런 입장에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음.
임숙녀 교수님 어떠십니까? 뭐 정부의 규제 완화에 대한 영향도 좀 여쭤보고 싶고 이런 추세가 좀 계속 될지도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어. 네, 정부의 규제가 완화한 걸로 인해서 시장에 영향을 준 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이 규제 완화가 안 된다면 지역별로 청약 우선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음,
지역 우선제.
네네, 그렇죠.
그럼 지역에서 실제로 그 지역자 우선에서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주기 때문에 외부의 사람들이 갈 수가 없어요.
음,
그런데 이 청약 우선제의 어떤 지역 어, 무, 무주택에 대한 거를 폐지를 하다 보니까 서울에 돈 가진 자들이 어느 수도권의 일부를 전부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청약시장은 지금 현재는 훈풍이라고 사실 보고 있지만 어, 기존 주택의 영향까지는 아직까지 저는 시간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좀 필요하다, 시간이.
네, 그래서 지금 바닥권 뭐 일부 전문가들은 바닥권이 아니냐 접근을 하는데 그거는 저는 아직까지는 성급하다.
음, 음,
왜 시장에서 보는 것과 청약시장과의 괴리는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청약 시장만큼은 그럼 뜨겁다고 보시나요?
청약시장은 제한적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위치가 좋거나 어떤 거기에 어떤 인프라가 구축이 돼서 프리미엄이 붙는 지역은 청약시장이 뜨거울 것이고 그렇지 않는 지역은 반드시 청약시장이라 하더라도 뭐 부분적으로 반드시 구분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교수님, 근데 사실 저희가 아까 뭐 두 대표님도 말씀을 주셨지만 미분양에 대한 걱정이 많았고 그 미분양에 대한 걱정은 사실 서울이나 수도권보다는 비수도권 지역에 몰렸던 게 사실이었거든요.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네.
근데 올해 상반기 경쟁률을 보면 비수도권 쪽은 이백사십삼 대 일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경쟁률만 가지고 보면 안 됩니다.
예.
왜냐하면 경쟁률 자체는 청약을 넣었다가도 계약을 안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것까지는 이어진 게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경쟁률만 가지고 어떤 거는 선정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가 살고 있는 지역에도 보면 경쟁률은 무지 뭐 삼백 퍼센트 뭐 이렇게 높았다가도 실제로 청약 그 계약하는 시점을 열어보면 그렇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네. 아, 계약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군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정부에서 어, 대출 규제를 지금 완화, 에스디알, 뭐 디에스알과 디티아이를 규제를 완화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금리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디에스알도. 네.
오 점 오, 오 점 삼에서 오 점 오 사이인데 이거 대출 실질적으로 청약을 받아가지고 돈 있는 자, 현금 가진 자들은 이어갈 수 있지만 일부 청약을 한 사람도 피부처가 전매를 하지 않으면 거기에 잔금을 어떻게 치겠냐 이거죠.
음. 음.
그래서 청약, 어, 어떤 청약의 경쟁률과 계약 시점의 경쟁률, 그 경쟁률은 반드시 저는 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경쟁률은 다르다. 음. 이제문 소장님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 뭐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분양시장의 열기를 이제 우리가 제일 먼저 가늠할 수 있는 게 청약 경쟁률이죠.
아, 청약 경쟁률에서 이제 경쟁률을 뚫고서 들어간 분들이 이제 계약을 하지 않았을 때 이제 무순위 청약을 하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우리가 이 청약, 청약 시장을 이제 온전하게 보기 위해서는 청약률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계약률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아파트가 젖었을 때 입주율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결국에 이게 다 미분양과 연결이 돼서 어, 미분양 주택의 증가, 그다음에 준공 후 미분양 주택, 악성 미분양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아, 수치들을 우리가 좀 더 같은 테두리에서 이제 우리가 좀 비교 평가해야 될 어떤 부분이 있고요. 아, 지금 이 청약 열기가 마치 아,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는 것처럼 다 평가를 해서 지금 뭐 이렇게 전국적인 양상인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고들 있지만 이미 이제 시장은 초양극화의 문제로 접어들었고, 아, 지방에 어떤 재력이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서울의 시장을 넘볼 수 있는 아, 장애 요인을 다 제거한 겁니다.
예. 음. 그렇죠.
중도금 대출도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올려줬고, 그다음에 청약을 받다, 받았다 하더라도 주택 처분 의무도 없어졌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일순간에 시장을 끓게 하지만 아, 우리가 반대적인 시장을 생각해 본다라면 이 시장 자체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전국에 있는 수요자를 끌어 모아서 지금 이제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랠리라고 보는 거죠.
음.
그럼 이 랠리가 우리가 나중에 이제 해야 되는 입주율, 입주를 해야 되는 어떤 이 수치하고 비교를 한다 그러면 이 청약 시장이 반짝에 그칠 것인지 아니면 진짜 이것이 부동산 저점을 찍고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신호가 될 수 있는지라는 어떤 거를 이제 비교 평가할 수 있는데, 단순하게 우리가 이 경쟁률을 놓고 아, 규제 완화가 됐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러니까 청약 경쟁률만 볼 수는 없다.
그것만 보고서는 아, 우리 부동산 시장이 현재 뭐 이게 살아나는 구조다라고 보기에는 우리가 이 너무 악재들이 많아요. 현재까지 뭐 역전세라든지 깡통전세라든지 이런 전세들의 어떤 문제들도 있고, 아, 준공 미분양 주택이 증가를 안 했다 그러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올 상반기에 건설사들이 분양을 안 했기 때문에 미분양, 신규 미분양이 발생되지 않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분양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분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알짜, 알짜에 있는 어떤 지역에 있는 분양만 하니 당연히 미분양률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것까지 우리가 감안해서 청약시장을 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